안녕하세요, 럭키입니다. 럭카. 오늘 제가 왜 컴퓨터 캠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냐면 저의 핸드폰이 고장나갖고 스피커가 안 나와요. 핸드폰 다 깨진 거 보이세요? 그래갖고 아, 잠시만, 피부가 너무 건조. 뭐 늘 바르던 대로 아이키야. 제가 이번에 해드릴 컨텐츠는 가을 데일리 룩인데 겨울 대비 가을 데일리 룩, 그것도 키 작은 남자를 저격한 가을 데일리 룩을 해볼 겁니다.
바로
제가 이번에 겨울 대비 가을 데일리 룩을 하기 위해서 크루비라는 온라인 매장에서 이렇게 쇼핑을 했습니다. 그러면 리뷰 겸 코디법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Go! 우선 이런 추잡스러운 옷을 살짝 바꿔 입겠습니다. 자, 이 바지는 그냥 뭐 시내에서 돌아다니는 아무 면바지나 입으시면 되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제 가을 되면 이제 보통 가디건을 많이 입으시는데 이 가디건은 엄청 길고 두껍게 나왔어요. 그래가지고 딱 보시면 이까지 내려, 이까지. 이렇게 입으면 안 그래도 키 작은데 다리 짧아 보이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걸 코디하는 방법을 첫 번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근데 옷 진짜 이 질은 이쁘긴 진짜 그냥 스트라이프 셔츠를 준비합니다. 자, 잘 보세요. 이 정도로 생긴 거 아마 시내 돌아다니면 만 오천 원, 이만 원에 아무데나 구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알겠지만 저는 안 그래도 키 작은데 다리 짧아 보일까봐 이런 식으로 바지를 넣어서 이렇게 입으면 그냥 배바지 같잖아요. 벨트 딱 채워주고 여기서 좀 빼줍니다. 적당하게 하면 좀 다리 길어 보이죠. 이 정도에서 이걸 이제 어떻게 입냐. 자, 이제 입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입는 방법도 있고, 귀염귀염하게 입으려면 이런 식으로 입는데, 그냥 또 이렇게 하면 또 너무 아빠 옷 입은 것처럼 하니까 여기 포인트를 여기 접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좀 센스 있게 되죠. 근데 이렇게 하면 진짜 다리 짧아 보이잖아요. 근데 약간 귀여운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근데 저는 어떻게 입을 거냐면 좀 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으로 저는 입습니다. 이거는 크루비에서 구매한 제품이고, 이렇게 하면 좀 되게 댄디하면서 센스 있는 느낌 들지 않나요? 제일 무난한 까만 바지로 한번 옷을 하나씩 입어볼 겁니다. 패딩부터 입고 있어요. 이것도 크루비에서 주문한 제품인데 안에 이렇게 따뜻하게 돼 있어요. 겨울 대비 가을 코디니까 좀 따뜻해야죠. 뭐 이건 따로 코디가 필요 없을 정도로. 어 잠깐만, 저 졸래탱인데? 이거 한번 올려볼게요. 어, 주머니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약간 그 세련된 느낌? 좀 비싸 보이는데 가격 쌉니다. 여기 산 티셔츠와 한번 같이 입어보겠습니다. 택은 가볍게 아씨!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죠? 이건 뭐 따로 코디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어디 걸치나 잘 어울릴 것 같고, 그리고 까만 면바지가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자, 이 티셔츠를 입고 바로 이 티셔츠 입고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스트리트한 느낌을 주는 듯한 그런 옷인데 뒤에 이렇게 빡 이거 박혀져 있고 앞에는 호랑이가 딱. 이것도 까만 면바지 하나면 다 해결됩니다. 와, 안에 기모야. 와, 복슬복슬해. 슬랙스랑도 한번 같이 입어볼게요. 이것도 크루비에서 주문한 제품이고 슬랙스도 크루비에서 주문한 제품인데 이거 입을 때는 카메라 끌 겁니다. 와, 편해. 아, 옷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다음 거 한번 바로 볼게요. 다음 거는 이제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옷 가져오겠습니다. 이 옷은 와이셔츠는 그냥 어디서 구하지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고등학교나 중학교 나오셨다면 고등학교 와이셔츠 있을 거 아니에요. 고등학교 와이셔츠가 오히려 더 잘 어울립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고등학교 와이셔츠죠, 누가 봐도. 그 다음에 이것도 크루비에서 주문한 제품인데 이게 진짜 예뻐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어떻게 입냐면 이렇게 와이셔츠를 먼저 안에 입습니다. 안에 입고, 여러분들 이, 이 느낌은 많이 고등학생분들도 셔츠 안에 맨투맨 입는다고 생각할 텐데 이거 맨투맨이 아니라 니트예요. 사실 니트. 재질 보시면 니트예요. 이렇게 입어줍니다. 여기서 이제 스타일이 두 개 갈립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셔츠를 바깥으로 빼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두 번 접어줄게요. 그리고 카라를 빼줍니다. 그리고 목걸이 장착. 그리고 여기서 제가 아까 취향 갈린다 한 게 이걸 이런 식으로 빼서 레이어드로 입으실지, 저는 솔직히 저는 레이어드를 안 입는 이유가 레이어드 입으면 다리가 짧아 보여요. 저는 이런 식으로 입습니다. 네, 면바지로 갈아입었고 훨씬, 확실히 면바지가 훨씬 더 잘 어울려요. 아, 너무 이뻐요 진짜 이 옷 특히. 그리고 이제 진짜 추워질 때쯤 입어야 될 꼭 필수 이 양털 플리스입니다. 이것도 크루비 제품인데 이번 거는 진짜 갓성비 갓성비. 그냥 안에 그냥 개, 완전 푹신해요. 밖에서 볼 때는 안 두꺼워 보이는데 안에가 따뜻하게 돼 있으니까 오히려 붕 뜬 느낌도 안 들고 오히려 더 좋게 그 핏을 낼 수 있죠. 어, 이건 진짜 실착이다. 실물이 훨씬 낫네요. 너는 환불 없다. 택 바로 떼버리기. 근데 진짜 이거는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아, 글쎄했는데 진짜 실물이네요.
Still I rise. This is no mistake, no. 호빵맨, 눈사람. 이렇게 제가 오늘 쇼핑한 옷들을 한번 리뷰해봤는데요. 제가 요번에는 약간 코디법보다는 약간 리뷰 느낌으로 한 이유가 생각보다 가격에 비해 너무 보세 느낌이 안 나고 질이 진짜 좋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리뷰를 하면 대박 나겠다 싶어갖고 리뷰를 킨 건데, 저번 그 데일리 룩 영상 올렸을 때 질문이 너무 많았어요. 이거 어디서 샀냐, 어디서 샀냐, 어디서 샀냐 해서, 그리고 저희 오픈 채팅방까지 찾아오셔서 어디인지 물어보는 분들이 계셔서 미리 말씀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이 가디건, 이 장면 보고 오시죠. 이 가디건은 크루비에서 파는 가디건이고, 모든 제품은 아마 크루비에서 구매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모든 제품을 크루비에서 샀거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왕관 자수 니트도 크루비에서 샀고, 제가 진짜 가성비라고 하는 이것도 요번에 크루비에서 신규 제품으로 나온 양털 후리스, 이것도 크루비 거고, 이것도 크루비에서 구매한 상품입니다. 물론 이것도 크루비에서 구매했습니다. 제가 인터넷 둘러보다가 크루비를 접하게 됐는데, 오늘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저번에 가을 데일리 룩 영상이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요번에는 이런 식으로 빠르게 그냥 어디서 구매하고 약간 어떤 느낌을 주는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일단 치트키가 뭐냐면 까만색 면바지, 거기에 옷을 입으면 안 어울릴 게 거의 없어요. 까만색 면바지는 이제 종아리 쪽에 타이트하게 하는 거를 추천합니다. 패션왕 럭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셨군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다면 여기 있는 구독 버튼과 여기 있는 다음 영상까지 한번 봐주시길 바랍니다. 구독 누르셨나요? 그렇다면 안녕.